미니빔 프로젝트.
아, 미니 프로젝트 캠핑으로 가서 캠핑 갔을 때
캠핑용이나 가정용이나 뭐 소규모 회의실용 요즘은 다 가능하신 거죠.
다 가능. 스마트폰이랑 연결 주로 많이 하나요?
어, 미러, 어, 스마트폰으로는 미러링이 가능한 거고요.
네.
만약에 인터넷 연결되어 있으면 이 상태 지금 와이파이 연결된 상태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넷플릭스? 지금 넷플릭스 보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무선은 아무래도 끊기니까 유무, 무선, 유선 미러링 케이블이 있는 거고, 요거는 지금 와이파이 연결된 상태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와이파이랑 직접 연결이 된다는 얘기구나.
네, 그쵸. 그러고 다운로드도 다 가능해요. 안드로이드 앱 같은 거, 뭐 넷플릭스나 뭐 웨이브나 여기서 받으시면 돼요.
근데 그 다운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앱스토어 같은 자체 내장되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스마트폰이랑 연동을 해서 받는 건가?
아, 그렇지 않고요. 와이파이 연결하시면
아, 이게 그냥 뜨는구나.
네, 이렇게 앱들이 다 있으니까 그냥 쓰실 수 있으세요.
여기에서 앱도 다운받을 수가 있고.
네, 앱도 다운받을 수가 있고 유튜브도 바로 실행이 가능하고 넷플릭스도 바로 연결이 가능하고 지금 저희가 넷플릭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말 그대로 어떤 기기의 연결 제품이 아니고 자체 이것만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 거네.
아, 그렇죠. 네, 가능한 거죠. 그래서 고객님들이 반응이 좋아요.
어,
네, 보시고 이제 뭐 이게 보면은 아이들도 이제 집에 많이 있잖아요, 요즘은. 그렇죠.
음.
요즘은 요거, 요거 집에 갖고 계시면 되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럼 이거는 이제 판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액?
판매는 지금 저희가 지금 일반적으로 나가는 모델이 얘가 삼백, 에이 삼백, 에이 칠백, 에이 천.
그러니까
요거는 그 에이 삼백이라고 하는 건 삼백 안시 루멘. 그 다음에 칠백은 칠백 안시 루멘. 에이 천 안시 루멘.
칠백 뭐, 무슨 구매요?
밝기야. 밝기.
아, 안시, 아, 아, 밝기.
안시. 그래서 요 세 가지 모델로 지금 되어 있고.
천삼백, 칠백이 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오는 모델은 요게 이제 오백 모델이랑 안시 오백에서 육백까지 가능한 모델, 그 다음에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 포터블 미니빔이 나올 예정이에요.
음.
팔, 구월에.
아, 이것도 저런 이제 미니 빔이 되는, 여기 나오고, 음.
미니빔 형태인데 이제 이게 소리가 좀 작으니까 고객님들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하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자체적으로 아예 같이, 어,
아, 소리 음량 때문에 이것도 소리가 나오긴 하는데,
그쵸. 소리가 나오, 지금 나오시는 게 요 소리에서 나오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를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좀 더 크게 키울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면 스피커랑 연결하거나?
스피커랑 연결하셔야 돼요.
아, 스마,
블루투스 스피커 연결하시거나 옥스 스피커 연결하시면 더 키울 수는 있죠. 소리를.
소리가 문제구나, 지금 현재.
그래서 이제 그게,
스피커 기능이 있는. 음.
그래서 스피커를 같이 이제 연동해가지고 만든 제품이 나온 거예요.
그렇지. 어차피 동영상 보고 하려면 이게 소리가 중요한 건데.
그렇죠. 근데 가정집에서 그 방에서 보실 정도면 이 정도 스피커는 가능하거든요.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가능하죠.
어, 근데 이제 조금 더 야외라든가 소리가 좀 커야 될 경우는,
뭐 캠핑장 가면 어, 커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스피커가 좀 더 더 옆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금액이 조금씩 다 다른 거예요, 이제.
그쵸, 고객님. 요게 이제 한 삼십만 원대, 얘가 사십만 원대, 얘 같은 경우는 풀에이치디급이에요, 고객님.
야, 이,
그래서 얘 같은 경우 가격대가 좀 있으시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요거 가장 높은 사양이죠.
얘 천이 지금 현재 백, 원래 판매가가 백만 원이 넘어가네.
미니빔 중에. 네. 그런데 지금 온라인 최저가가 팔십만 원대인데 지금 현장에서 사시면 칠십칠만 원에 네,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칠십만 원에, 음, 이건 국내에서 개발한 거예요?
저희가 개발해서 제조 생산은 중국에서 해요.
어떻게? 중국에서.
네. 저희 뭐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런 것은 특허 관련된 기술도 같이 다 복합되고 되어 있어요.
음,
저희가 미니빔만 지금 거의 한 팔 년째?
음, 미니 빔만 팔 년째를 하고 있다고요?
네. 이천십삼 년도에 백안시를 저희가 국내 최초로 런칭을 했어요.
네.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미니빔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미니빔이 여기까지 발전한 거네. 지금 와이파이랑 바로 이제, 어, 예전에 연결해갖고 썼어야 돼.
그쵸, 그쵸. 네. 예전에는 연결하고 그냥 유에스비랑 티에프 카드에서만 보여줄 수 있던 게 이제는 무선으로 연결도 가능하신 거고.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이동해가면서 휴대용으로 쓰실 수 있는 거죠.
음, 음, 전원만,
큰, 이런 큰 프로젝트하고는 조금 달라요. 다른 느낌이에요.
음, 음,
요거는 이제 캠핑용이나 차박, 뭐 그다음에 가정용, 회의용, 뭐 이런 식으로 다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거죠.
음, 그런 거네.
네.
이런 거는
아, 그거 왜 그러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터리, 배터리를 항상 이제 인증을 받잖아요.
배터리, 어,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오 핀짜리로 저희가 되어 있어서 일반 고객님들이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시는데 렌즈가 크면 전원 소모량이 좀 크, 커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디씨 전원이 들어가요.
음,
그래서 이제 피디 배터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피디 보조 배터리. 피디, 그 노트북용이나 십오 볼트 뭐 이런 이상에 있는 그 노트북용까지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보조 배터리가.
그러니까 이것도 핸섬하고 예쁘네, 사실은.
네, 괜찮죠. 디자인 특허도 받은 모델이고, 요렇게 이제 요게 그 사용량도 나오고, 그다음에 뭐 지금 세 개 정도의 다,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그다음에 일반 오 핀까지 다 지원이 되는 보조 배터리예요.
음, 보조 배터리로 다 쓸 수 있고,
네, 나, 네. 이게 백안시, 예, 천안시 제품 풀에이치디고.
음, 아, 그래.
요것도 반응 되게 좋아요.
이건 얼마에 판매되고 있는 거야?
요거는 오늘 지금 저희가 보조 배터리 요거 삼만 구천 원.
음,
음, 현장에서만 저희가 요거 런칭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요거 쓰시려면 아마 노트북용에 이런 디씨 볼트짜리 들어가는 피디 케이블도 구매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여기 앞에 보면 디씨 잭이 틀리잖아요.
왜 그러죠?
노트북은 잭 자체가 틀리죠, 고객님.
음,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셔야 될 거예요.
이거 충전은 어디다 하는 거예요?
충전은 저기 C타입으로. 그냥 C타입 저희 일반 충전기 이렇게 해가지고
아, C타입으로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요거, 어, 아, 충전은 C타입, 출력, 입력이 다 되는 건가, C타입이?
네, 충전 입출력은 C타입으로 다 되시는 거예요. 네, 인아웃, 인아웃이 다 되는 거죠.
아, C타입이.
네, C타입. C타입은 인아웃이 다 돼요.
아, 아웃이, 아, 아웃이 다 따로 따로 있구나.
어, 예, 예, 인아웃 다 되는 거예요. C타입.
음, in은 말 그대로
입력만 받는.
입력만 받는 거고. 지금 근데 아웃에다 꽂은 거 아닌가?
아, 이제 충전하셔도 되는데.
In 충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옆에?
네, 지금 in으로 잡혀 있어요.
아, 충전을 하고 있는 거구나.
네, 충전. 지금 풀 충전 되어 있어서 충전이 이제 안 되실 거예요, 저희.
아, 이게 C타입, 아, 이게 C타입이구나.
네, C타입 아이폰용 오, 오 핀짜리.
아, 이거는 아이폰용이구나.
네, 아이폰용. 왜냐면 아이폰용 따로 잭 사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이게 아이폰용이고, 이게 C타입 in out 다 되는 거고, 이건 오 핀짜리고, 이것도 아웃용으로.
네. 네. 그리고 이제 아웃, 아웃이죠. 왜냐면 유에스비 포트도 이용해가지고 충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음, 음.
휴대폰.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이런 식으로 꽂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충전을 이제 하실 수 있는.
그, 그렇게 충전이, 음, 음.
그리고 충전이 돼요.
C타입끼리도 충전이 되나? C타입끼리.
네, 그쵸.
아, 그게 되는 거고.
인아웃이 되니까.
in out이 되니까.
네.
재밌는 제품이 많네. 이거는 그러면 판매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공급이 가능한 거예요?
어, 네, 공급 가능하죠.
아, 그래요?
네, 저희 공급 가능합니다. 저희가 다 이거 디자인 특허랑 제조를 저희가 다 한 거기 때문에
음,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전부 다.
이것도 다 저희가 제작한 거예요. 다 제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급을 지금 판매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저희가 판매는 유통에 총판 대리점이 있어요.
특판 대리점이, 총판 대리점이.
음, 총판, 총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취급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총판을 통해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 얘기하면 되는.
뭐 저희 쪽에다 얘기하셔도 되고, 왜냐면 모델이 다 충돌 안 되게끔 저희가 조율을 하거든요, 저희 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제 다양한 모델로 분산해서, 왜냐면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A라는 업체가 하고 있고 이 모델은 B라는 업체가 하고 있어요.
아, 달라요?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요구하시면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쪼개가지고 물건을 드릴 거예요.
음, 음, 요것만 모양이 조금 더 핸섬하게 뭔가만.
똑같은데 소재만 틀려요.
아, 소재만 다른 거구나.
근데 실제로 고객님들이 요즘 요 하이 글로시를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다 출시되는 모델들이 다 이런 하이 글로시 느낌이에요.
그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네.
음. 알겠습니다. 한번 연락 드릴게요.
아, 명함 하나 주시면 저희가, 저희가 연락드릴게요.
요거하고 명함 그럴까요?